이번 사연은 며느리가 시부모 재산 노린다고 쏙닥거리는 신우들 말에 현혹되어 쓰니님을 의심하던 시부모에게 늙어서 찾지 말라며 내쫓아버렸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저희 부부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시댁 식구들에게 두 손 두 발 다 들고 손절했어요. 남편과는 이 년간 교제했습니다. 남편이 결혼하자고 재촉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 친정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자마자 시댁에서 아픈 아버지 있다고 갑자기 결혼을 반대하더니 결혼식 한 달 앞두고 마지못해 결혼을 허락해줬어요. 저는 편부가정이라 상견례 자리에 아빠만 오실 수 있다고 해서 시댁 측은 맞춰야 하니 부모님만 오시기로 했었거든요. 원래 저희 작은아빠 작은엄마가 같이 나오신다고 했는데 시부모님만 나오신다고 얘기가 됐다고 안 나오셔도 된다고 다시 말씀드렸고요. 막상 상견례 날에는 시댁 식구 일곱 명이 총출동해서 우르르 나오더라고요. 상견례 자리에서 신우 넷이서 세트로 거동이 불편하신 저희 아빠를 완전 무시해서 속상했어요. 그 후로 특히 둘째 신우는 제가 인사할 때마다 일부러 무시를 했고요. 남편은 외아들인데 우리에게 아기가 생기게 되면 유산 물려받을까봐 신우들이 아주 전전긍긍하고 있는 게 티가 날 정도였습니다. 그 후로 둘째 신우와는 왕래를 안 했는데 시술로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동안 임신 시도하느라 고생한다는 얘기를 들은 바가 있어서 제 나름대로 선물 사서 축하해 주려고 했지만 제 성의를 거부해서 카톡으로만 축하한다고 했죠. 그 밖에도 여러 일이 있었지만 다 적지는 않을게요. 신우들이 저를 경계하고 못되게 굴었지만 외며느리이니 도리는 다 하자고 생각하고 잘 하려고 무지 노력했습니다. 자부할 수 있어요. 착한 남편 하나 보고 나는 내 할 도리만 하고 잘 살면 언젠가는 나를 인정해 주겠지라는 마음으로 시댁 식구들에게 상처받은 마음을 스스로 다독거리며 살았어요. 재작년 코로나로 한참 어수선했을 때 남편은 조심한다고 새벽같이 승용차로 출근해서 일했고 저는 강사 생활한 지 십 년이 지났는데 하루하루 불안하고 불안한 상황에서 수입이 줄었지만 코로나가 언젠가는 좋아지겠지라는 희망을 갖고 일했습니다. 명절에도 거리두기 권장한다고 뉴스에서 보도했을 때 저는 엘에이 갈비 전 세 가지 구워서 새벽같이 시댁에 드리고 왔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신혼집 전세가 만기가 되어서 이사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십 원 한 장 시댁에 손 벌릴 의도가 없었고 시부모님 앞에서 그런 뉘앙스를 풍긴 적도 없었어요. 집 알아보고 다니면서 치솟은 전세금 때문에 허덕거려도 우리 아직 젊으니 열심히 일해서 오른 전세금 책임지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성탄절이 다가와서 어머님께 전화해서 얼굴 뵙고 싶은데 코로나 확진자가 많으니 조심해야 하니 안부 전화만 드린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인데 맛있는 음식 드셨냐고 여쭈니 다짜고짜 야, 돈 아껴 써라. 너희 시아버지는 전세금 도와줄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니까 우리에게 손 벌릴 생각은 꿈도 꾸지 마라 하셨어요. 시댁도 코로나 때문에 사정이 좋지 않을 테니 어머님 말씀을 당연히 이해했죠. 어머님께 저희는 원래 알뜰해서 마트 가서도 가격 비교하고 제일 싼 것만 골라온다고 웃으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수업도 온라인으로 바뀌어서 조금씩 회복되고 있으니 걱정 마시라 했더니 너희 능력 없다는 이야기를 뭘 그렇게 정성껏 하고 있냐고 됐다고 그만하라고 하시고는 이사 준비는 너희 형편 닿는 대로 알아서 하라고 말씀하시고는 전화를 끊어버리시더라고요. 신랑에게 어머님이랑 통화한 내용을 말해줬더니 전세금 빌려달라는 말에 철벽 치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다. 아마도 누나들이 옆에서 코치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진짜 돈 달라고 성탄절에 안부 전화한 게 아니에요. 한 가족이 되었으니 전화를 드려서 저희 이사 준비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려고 한 것이었거든요. 반대하는 결혼했는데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해서 안부 전화도 주 이 회 꼬박꼬박 했고 그 잘난 신우들도 안 챙기는 시아버지 생신에 여러 가지 음식 만들어서 찾아가서 상 차려드렸고요. 단지 순수하게 내 도리를 하려고 한 것인데 신우들과 어머님은 아버님 돈 뜯어내려고 꼬리 아홉 개 달린 여우같이 군다고 저를 씹더라고요. 이런 오해받는 것이 서글프고 이 사람들에게 잘하는 것은 의미가 없구나 싶어서 안부전화를 이 주에 한 번으로 줄였고 어버이날 생신 명절에는 그대로 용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전세금 올라서 힘든데 용돈만 드려도 부모님이 이해하실 거라고 해서 선물은 생략하고 용돈만 챙겨드리기로 했어요. 명절에 음식 준비하고 웃는 낯으로 시댁 식구들을 대해도 돌아오는 것은 싸늘한 시선과 꼬투리 잡는 말투뿐이니 저도 더 이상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 가족들은 당신이 소통해라. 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 나 혼자 백날 애써도 돌아오는 것은 무시와 오해뿐이니 나도 지쳤다. 나를 또 무시하면 큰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으니 나랑 계속 살고 싶으면 당신 가족은 당신이 상대하라고 했어요. 저희 결혼할 때 아버님이 전세금 대준 것으로 신우들이 아빠 재산을 너희가 일부분 받았으니 나머지 재산은 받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 안 그러면 아빠 돌아가시고 소송 걸 테니 알아서 하라고 협박 비슷하게 한 적도 있었어요. 솔직히 전세금 지원받은 게 신우들에게 두고두고 욕먹을 일인가요? 제가 무슨 재벌집 며느리가 된 것도 아니고 아버님 재산 규모는 잘 모르지만 그리 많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결혼 전에 대주신 전세금을 기반으로 이번에 이사 올 때는 결혼해서 모은 돈이랑 약간의 대출받아서 이사 왔거든요. 평생 놀고 먹을 만큼 받았다면 신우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는 있다고 해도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신우들 행동에 정말 이가 갈렸습니다.
시부모님은 저희 전세금 대주시고 그동안 온갖 생색 다 내시고 조금이라도 섭섭하면 갖은 트집 다 잡아서 저를 기죽이려고 하셨고요. 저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고요. 저 남편보다 좋은 대학 나왔고 나름 인기 강사라 수입도 많은 편입니다. 이사를 잘 마치고 코로나 시국이지만 시부모님을 모시고 집들이를 하게 되었어요. 시부모님은 이사하느라 고생 많았다고 하시며 아직 아이 없을 때 돈 열심히 모으라고 하셨어요. 저는 준비한 샤브샤브를 떠드리면서 전세금이 이 년 만에 오천만 원이나 올랐고 복비, 이사비용 등을 합치니 약 오천육백 정도가 더 지출되었는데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저도 돈을 잘 벌 수 있으니 더 아껴서 살겠다고 웃으면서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다 됐고 너희는 가정을 이루었으니 아버님이 전세금 지원해 준 것으로 족하고 우리 앞에서는 구구절절 돈 얘기하지 마라. 듣기 부담스럽다 하시더군요. 어머님께 돈을 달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고 저희 힘으로 보태고 대출받아 열심히 갚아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제 말을 곡해하고 계신 것 같다고 했어요. 남편과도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는 아버님께 더 이상 돈 달라고 하지 않을 건데 왜 그렇게 돈 얘기에 촉을 세우시냐고 물었죠. 어머님은 땡땡이 누나들이 아버님 남은 재산 공평하게 받아야 하는데 너희들이 앓는 소리 한다고 거기에 홀랑 넘어가서 마음 약해져서 돈을 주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신신당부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시부모님께 돈 바라고 이러는 게 아니라고 제가 어머님 입장이라면 전세금 올려주고 아끼고 사는 아들 내외 기특해서 칭찬 한마디 더 해줄 것 같다고 했어요. 저는 시부모님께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효도하려고 애썼는데 형님들이 어머님께 땡땡이네 돈 주지 말라는 얘기를 듣고 선을 긋는 게 보여도 참고 넘기려고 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은 네가 가식 떠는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자식된 도리를 하는 게 가식이라니 그건 또 어디서 들은 말이냐고 여쭸더니 신우들이 나에게 며느리가 선물, 용돈, 음식 들고 찾아와서 꼬리를 살살 흔든다고 절대 마음 약해지지 말라고 하더라. 그래서 내가 너희들의 진심이 뭔지 언제 속내를 드러내는지 지켜보고 있는 중이야 이러시는데 저 정말 억울했습니다. 어떤 자식들은 돈 내놓으라고 부모 앞에서 행패를 부리던데 우리 힘으로 살겠다고 하는데도 끝까지 의심을 하고 말을 지어내시니 저 이제 시부모님 얼굴 그만 보겠다고 했어요. 앞으로는 생신, 명절, 어버이날 모두 외면하고 전화도 드리지 않을 테니 아버님 재산에 눈독 들이고 부모 자식 간을 이간질하는 신우들과 행복하게 지내시라고 했어요. 사람이 진심을 다하면 알아주는 게 인지상정인데 아들 부부가 성실하게 살겠다고 하는데도 내 돈 노리는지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경계하는 부모는 또 처음 본다고 했어요.
더 이상 어머님 아버님과 할 말이 없으니 이제 그만 저희 집에서 나가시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시면서 이 여우 같은 년 어디 감히 부모를 나가라 마라 해. 너 돈 안 준다고 이러는 거야? 너 같은 애한테는 십 원도 못 준다! 라며 소리를 지르시다가 귀한 아들 낳고 며느리에게 이런 대접이나 받는 것이 서럽고 억울하다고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님, 뭐가 그리 억울한 게 많아요. 제가 더 억울해요. 울어야 될 사람은 어머님이 아니고 저예요. 어설픈 연기하지 마세요. 현관에서 그렇게 우시면 이웃들이 다 들어요. 저희 이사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머님이 이렇게 하시면 저 너무 창피하니 이제 좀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했고 아버님도 그래, 이 사람 말이 맞아. 나는 남은 돈 너희에게 줄 생각 없으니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 나는 내 재산 지킬 거야. 라고 하셨어요. 저는 어머님 옆에서 속닥거리는 신우들에게 돈 다 뜯기고 몸 아프실 때 아들은 너 하나뿐이니 나를 책임지라고 아들에게 연락하지 마시라고 말했습니다. 신우가 넷이나 있는데 나중에 진심으로 효도하는 딸이 있는지 내가 두 눈 부릅뜨고 똑똑히 지켜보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누나들 엄마 아빠 다 한 통속이라고 우리는 가족도 아니다. 너무 질렸다고 하면서 나는 부모 형제 없는 셈 치겠다고 했고 시부모님은 분노에 찬 얼굴로 나가셨어요. 남편은 제 앞에서 시부모님 누나들 전화번호 다 차단했어요. 남편은 뇌졸중으로 요양보호사 도움받아 사시는 우리 아빠를 더 챙기겠다고 그동안 당신이 우리 부모님을 진심으로 대했는데 이런 일이 생겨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제 편이니 든든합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고 이렇게 뒤통수 맞으니 기분 참 더럽지만 성실하고 착한 제 남편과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저희 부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심하기로 작정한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왜 사람의 진심을 모르는 걸까요? 신우들한테 다 뜯기고 팽당하면 그때 정신 차리려나요? 너무 늦었을 텐데요.